그는 마지막엔 눈이 멀었다. 세상을 밝히려 했던 남자가 세상을 보지 못한 채 죽었다. 그러나 죽음 이후에도 그의 이름은 모든 언론인들의 상징이 되었다. 조셉 퓰리처. 가난한 이민자 출신으로 미국 언론의 제왕이 된 남자. 그리고 진실이란 단어에 모든 것을 걸었던 인간. 정의는 아무도 보지 않을 때 무너진다. 그는 그렇게 말했다. 세상이 눈을 돌릴 때 권력은 진실을 짓밟는다. 그래서 그는 보도가 아니라 투쟁을 했다. 그의 펜 끝에는 세상을 향한 분노와 사명이 동시에 있었다. 천팔백사십칠 년 헝가리. 가난한 유대인 가정에서 태어난 소년은 먹을 것도 꿈도 없었다. 열일곱 살이 되던 해 그는 북군 기병대 모집 공고를 보고 배에 올랐다. 영어 한마디 못하면서도 그는 미국으로 가겠다는 열망 하나로 대서양을 넘었다. 그러나 도착한 미국은 환영하지 않았다. 헝가리? 유대인? 병약해 보여. 다음. 열 번 넘게 군대에서 떨어지고 일자리에서도 거절당했다. 그의 첫 직업은 말마차 운전수였다. 그의 영어는 엉망이었고 발음은 웃음거리가 되었다. 그는 그 시절을 이렇게 회상했다. 나는 세상이 공평하지 않다는 걸 너무 일찍 알아버렸다. 그는 도서관에 틀어박혔다. 낡은 책 냄새 속에서 그는 언어를 배웠고 법을 공부했다. 하루 종일 책을 읽고 밤에는 거리의 불빛 아래 신문을 읽었다. 신문. 그것은 그에게 세상의 모든 문이 닫혔던 시절 유일하게 열려있던 창문이었다. 그는 신문을 사랑하게 되었다. 글로 세상을 바꿀 수 있다면 나는 목숨이라도 걸겠다. 천팔백칠십 년 그가 기자로 처음 일하게 된 건 세인트루이스의 작은 독일어 신문이었다. 그는 특이했다. 남들처럼 사건을 그대로 쓰지 않았다. 이 사건이 누구에게 유리한가?